조조는 동탁 암살 실패로 피난길에 오르는 중 아버지처럼 여기는 여백사를 찾게 된다. 조조에게 거액의 현상금이 걸렸지만 조조를 따뜻하게 맞이했다. 종들을 시켜 잔치를 열고 여백사는 손수 귀한 술을 얻으러 나갔다. 조조는 노독에 지쳐 잠이 든 사이 묶여놓고 죽일까 아니면 죽여놓고 묶을까. 문 밖에서 살생을 논하는 소리에 잠에서 깼다. 잔치에 쓰일 돼지를 잡는 소리였지만 자신을 죽인다고 오해한 조조는 여백사의 일가를 죽이고 달아나는 길에 술병을 들고 돌아오던 여백사를 보며 고민했다. 아버지 같은 분이나 내가 일가족이 죽인 것을 안다면 분명 관가에 고발할 것이다. 내 목숨을 남의 인정에 호소할 수 없었다. 조조는 여백사마저 죽이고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배신할지언정 나를 배신하게 둘 수 없다. 이 이야기를 통해 제가 느낀 바는 이렇습니다. 유비, 손권, 그들보다 조조의 세력이 더 강했던 것은 그가 난세에 적합한 인물이었습니다. 기존의 시대, 충과 효, 인과 덕은 천하가 태평해야 빛을 발합니다. 재해가 났을 땐 신호와 질서는 무시할 줄 알아야 생존이 높듯 조조는 기존 체제에서 재빨리 벗어났습니다. 시대를 읽고 바뀐 시대에 순응한 태도가 천하통일의 정상에 가깝게 한 것입니다. 90초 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